가누다 제품의 사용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맨 먼저 가누다 냅이라는 제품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맨 처음에 자, 일 단계로 어, 이 정확한 위치를 표시를 하자면, 지압되는 위치를 표시하자면 여기 가운데 뒷머리 뼈에서 가운데 툭 튀어나와 있는 뼈가 만져질 겁니다. 자, 이 뼈를 기준으로 해서 자, 좀 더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 쑥 꺼지는 부위가 있습니다. 자, 처음에 쑥 꺼지는 이 부위에 이 라인이 목덜미선 라인입니다. 자, 이 라인에 어, 이 걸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일 단계가. 자, 이 단계는 아, 아까 이 툭 튀어나와 있는 뼈 있다 그랬죠? 그 툭 튀어나와 있는 뼈 양 옆으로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부드러운 압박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위치는 이렇습니다. 위치는 일 단계 위치, 이 단계 위치, 이 단계 위치는 이 정도 위치가 되는 거고요. 어, 자, 실제로 이걸 이제 가누다 냅을 어, 같이 대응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누다 냅 여기 보시면 어, 이렇게 쐐기 모양처럼 되어 있는 부위 있죠? 자, 이 부위를 아까 제가 말씀드린 목덜미선에 갖다 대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 홈파인, 어, 이 넓이가 어, 적은 이 홈파인 부위에 어, 이 부위, 어, 흉추의 극돌기 부위입니다. 흉추의 극돌기 부위에 툭 튀어나온 가운데 부위에 어, 이 홈파인 부분이 이렇게 딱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처음에는 이렇게 벤, 편안하게 벤 상태에서 이거를 살짝 머리 윗방향으로 이렇게 끌어올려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뒷머리가 살짝 들릴 정도로 이렇게 끌어올려 주시면 되고요. 자, 이게 일 단계입니다. 자, 일 단계에서, 어, 일 단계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이 단계를 할 건데요. 이 단계는 요걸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더 이렇게 아래로 내려서, 자, 턱을 끌어당긴 다음에 놔주시고, 자, 위치는 이 정도 위치입니다. 그래서 일 단계와 이 단계 위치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어, 사용할 때 정확한 위치를 잘 맞춰주시는 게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는데요. 자, 실제로, 어, 이번엔 누워서 한번 체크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워보십시오.
자, 맨 처음에 우리가 사람 손으로 치료를 할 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목덜미선, 자, 목뼈와 이, 어, 머리뼈가 연결되는 이 지점 경계선에다가 손가락 끝을 놓고 이렇게 올려서 여기 있는 속에 있는 심부 근막을 이완시켜주는 치료입니다. 자, 이 치료 방법을 응용을 해서 첫 번째 방법 하시면 되는 거고요. 두 번째 방법은, 자, 여기 아까 툭 튀어나온 뼈 있다 그랬죠? 그 뼈 양옆으로 이렇게 배구 리시브 하듯이 이렇게 받쳐주는 테크닉인데요. 자, 이런 식으로 손으로 내측으로 부드럽게 압박해주는 테크닉입니다. 자, 이거를 제품에 응용을 해서, 자, 머리 들어보시고 이렇게 그리고 편안하게 이렇게 받쳐진 상태에서, 자, 일 단계로 머리 윗방향으로 서서히 이렇게 끌어와서 뒷머리가 살짝 들릴 정도까지 여기서 그대로 놔주시면 됩니다. 자, 뒷머리가, 음, 뒷머리가 살짝 들렸습니다. 자, 뒷머리가 살짝 들렸는데 이 상태에서, 어, 귀 뒤쪽에 있는, 어, 이 툭 튀어나와 있는 뼈가 눌리면 아프거든요. 어, 눌리지 않게 잘 맞추셔서 이렇게 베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이 상태로 그대로 유지를 하시면 되고요. 십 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사용하시면, 하시다 보면, 어, 서서히 근막이 풀리면서, 자, 뇌척수액이 순환이 되고, 막혔다, 막혀있던 그런 근막이, 예, 뚫리기 시작하면서 서서히 몸이 이완이 됩니다. 그리고 찌릿찌릿한 느낌이 들다가 이제 먹먹해지거나 저리는 느낌이 듭니다. 자, 그때는 근막이 다 이완이 됐으니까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라는 신호입니다. 자, 그때 이 단계로 이거를 이 센티미터 정도 밑으로 더 이렇게 내려서 다시 보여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턱을 아랫방향으로 이렇게 내려주시고 한번 놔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야 여기 닿는 위치가 제사 뇌실 부위에 정확하게 닿습니다. 자, 만약에 턱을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베고 있다면, 자, 머리 닿는 위치가 좀 더 위쪽이 되겠죠? 자, 위쪽이 이, 닿게 되면, 어, 치유 효과는 좀 떨어지기 때문에 요거를 더 밑으로 이렇게 내려서 한번 끌어 내렸다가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두 번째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또는 길면 삼십 분까지 하셔도 되는데요. 한 시간 이상을 넘기시면 안 되고 하루에 한두 번 정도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적절한 사용 시간대는 아침에 일어나기 삼, 사십 분 전에, 그리고 점심 식사 후에 또는 저녁 식사 후에 사용하시면 되고요. 어, 잠자기 전에는 될 수 있으면, 어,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은데요. 어, 왜 그러냐면, 어, 우리가 똑바로 눕기만 하는 게 아니라 잠잘 때는 옆으로 돌아 눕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는 잠깐 낮잠 자듯이 쓰는 거기 때문에 잠자기 전에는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고요. 불면증이 심한 경우에 잠이, 어, 정말 안 온다 그랬을 경우에는 사용을 하시는데, 잠자기 전에 사용을 하시는데, 어, 알람을 맞춰놓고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 잠이 좀 들었으면 이걸 빼고, 어, 가누다 베개를 베고, 어, 바꿔서 베시면 됩니다. 자, 어, 이 가누다 냅의 원리가 들어간 이제 베개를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맨 먼저 견인 베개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견인 베개는 이 상부경추를 지지해주는 안에 인서트 이 코어가 들어가 있고요. 어, 이 가운데 부위에는 좀 더 머리가 더 이렇게 아래로 더 내려갈 수 있게끔, 어, 그렇게 해주기 때문에, 어, 자연스럽게 자면서도 이 몸의 자세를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양 옆으로 누울 때는 측면으로 이렇게, 어, 베고 누우시면 되고요. 자, 머리 들어보시겠습니다. 음. 자, 처음에 베실 때는, 어, 이 어깨와 이 베개가 이게 딱 맞닿게 베시는 것보다는 좀 더 이 베개와 어깨를 띄워놓고 이 상부경추가 지지될 수 있게끔, 어, 이렇게 베주시는 게 훨씬 더 편안합니다. 그리고 자, 옆으로 이제 누워보십시오.
네, 옆으로 누울 때는 자, 여기 이 척추와 이 경추, 목과 그 다음에 이, 모, 이 머리가 어, 서로 이 수평을 이룰 수 있게끔 척추에 부담을 주지 않게끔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어깨가 이 지면에서 바닥에 눌리는 것을 방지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똑바로 눕는 부위는 낮게 베개하고 옆으로 눕는 베개는 어, 옆으로 해서 좀 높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견인 베개는 인체공학적으로 어, 우리가 아주 최적화된 어, 그런 패턴으로 이 베개를 설계를 했는데요. 아, 처음에 이 베개를 베시는 게 많이 불편하고 힘드시다고 한다 그러면 어, 이 베개보다는 정형 베개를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정형 베개에 대해서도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형 베개는 베개를 좀 높게 베거나 어, 거북목이 심하시거나 그리고 이 뒤척임이 심하신 분들에게는 정형 베개가 꼭 필요한 어, 베개라고 할 수 있는데요. <clears throat> 자, 배는 어, 높이는 아, 위치는 좀 어, 약간 낮게 베는 위치와 약간 더 높게 베는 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맨 처음에 벨 때 낮게 베는 위치로 처음에 이렇게 한번 베보시고, 자, 이, 이렇게 베는 게 편하면 이렇게 베시면 되고요. 불편하시면 이거를 백팔십 도 돌려서 이렇게 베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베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측면으로 누울 때는 어, 이 측면으로 이렇게 옆으로 누우실 때 이렇게 측면으로 베시면 되고요. 어, 정형 베개 같은 경우에는 이 똑바로 눕는 부분과 옆으로 눕는 부분의 높낮이 차이가 아, 이격도가 크지 않기 때문에 어, 많이 뒤척이시는 분들한테는 좀 더 편안하게 숙면을 취하실 수 있게끔 어, 유도를 해주고요. 어, 정형 베개나 견인 베개나 같은 이 두개천골 요법의 이 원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자면서도 우리가 뇌척수액 순환을 시켜주고 체온을 올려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날 때 좀 더 개운하게 일어나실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자, 이제는 실제 어, 고객분이 어, 직접 가누다 냅을 사용하는 것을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자, 일 단계로 한번 배보십시오.
음. 네. 자, 처음부터 이렇게 딱 걸려고 하시면, 어, 이 유양돌기가 닿기 때문에, 이 귀 뒤쪽에 있는 뼈가 닿기 때문에 좀 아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는 이렇게 편안하게 매시고요. 자, 그 상태에서 머리 윗방향으로, 어, 이 가누다 냅을 올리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뭐 뒷머리가 살짝 들릴 정도로까지만 올리시고, 그 다음에 이 귀 뒤쪽에 있는 유양돌기가 눌리지 않게끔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일 단계고요. 자, 아, 일 단계 하고 나서, 어, 이제 이 단계로 바꿀 차례입니다. 이 단계로 해보십시오. 이 센티미터 정도 밑으로 내려서, 예, 그 다음에 턱을 아래로 내리고, 예, 놔주시고, 자, 이게 이 단계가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가누다 냅을 맨 처음에 벨 때, 어, 많이 이, 아프다거나 뭔가 한쪽으로만 눌린다거나, 어, 이 극돌기 쪽이 특히 여기 흉추 쪽이 아프거나 그랬을 경우에는 이 제품이 잘못된 게 아니고, 어, 이 사용하시는 분의 몸 상태가 이 틀어져 있거나 척추가 틀어져 있거나, 어, 이 근육이 많이 뭉쳐 있기 때문에, 어, 아플 수, 아프거나, 아, 좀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 사용하다 보면 서서히 근막이 이완이 되고 풀리기 때문에, 어, 빨리 적응하실 수가 있고요. 어, 사람에 따라서 적응되는 시간은, 어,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어, 이 가누다 베개는, 어, 삼 일에서 사 일, 길게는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 가는 경우가 있고요. 아주 극소수이긴 하지만, 어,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많았거나 예를 들어서 충격을 심하게 받았다거나 했을 때는, 어, 심지어 한 달이 넘게 걸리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런 경우는 아주 극소수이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은 신경 쓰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거의 대부분 삼, 사 일 또는 길면 일주일 정도면 거의 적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가누다 냅도, 어, 가누다 냅의 경우에는 좀 더 빨리 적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좀 더 편안하게 제작이 됐기 때문에, 어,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